난데없이 애드립을 날리면 생기는 일. 일 단계,
만두 이행시만 좀 해줘.
뭐 sad하게 파인하게.
어, 벌써 실패의 기운이.
국화를 양눈에다가 총목을 확 이마에다가 너 요단강 건너볼래?
이 단계,
같은 이 수컷끼리 이렇게 봤을 때 아, 이분이 그 웬만한 그런 칼날이 아니더라고요. 큰 칼이더라고. 그런 느낌이 있어서 꼭 보고 싶었어요.
멋있죠?
그냥 껍데기 한 잔 먹자는 얘기예요. 굉장히 코너로 몰렸거든요. 과도칼 꺼낸 거예요. 뭐 하나 깎아보려고. 범들은 가만히 있어요. 잠바라.
삼 단계,
야, 냄새 난다 그러고 귀신 나온다 그러고 집값 떨어지게. 아.
오랜만에 와서 왜 그래?
저 부엌에 고양이 한 마리 있던데.
야, 그냥 집에 불을 질러. 집을 태워라. 소각을 시켜라. 야, 자꾸 저 sad한 얘기 하지 말고 여기 만약 편육이 있으면 영안실인 줄 알아.
사 단계.
저는 이거를 일반화시키는 게 아니에요. 그렇게 살 바에는 수갑을 차는 게 낫다 이거죠. 나라에서 공짜로 주는 꽁보리밥을 먹겠다 이거죠. 앞에 인테리어가 새로 돼 있고 그게 편하죠.
저들과 같이 사느니 독방에 수감돼서 홀로 살겠다 얘기 아니에요?
그렇죠. 이름 없이 번호로. 우리만.